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 어, 오늘 아침 비가 많이 오고 나서 남편하고 이순신 공원 가려고 하는데 바람이 엄청 많이 부네요. 어, 집 앞에 통영세병관, 음, 마루 총관 있어서 보는데 보수공사 중입니다. 화장실도 깨끗하고요. 드디어 남편하고 이순신 장군 공원에 왔어요.
어, 자기야.
어, 바람이 너무 불어요. 어? 오늘은 비가 와서 드라이브 카페 갔다가 오늘 장날이에요.
양식 엄청 많이 해.
그래서 장에 갔다가 단벌 신사예요. 장에 가서 굴 사왔어요. 그때보다 사분의 일. 하지만 맛있게 먹겠습니다.
삼분의 일? 반.
통영 저녁에 나와봤어요. 너무 이쁘네요. 거북선.
김밥집도 바다 보이네.
응? 어, 그러게. 아, 너무 이쁜 조명들.
시켜줘야겠다. 어우, 이 강구다리 이거 맛있는 건데.
해 뜨는 장인을 보고 계십니다.
응, 돈 신지해야 돼.
어, 오늘은 남편이 어제 어, 차가운 굴 먹고 차가운 음료수 먹고 차가운 바람 쐬러 나가고 그래서 얹혀가지고 밤새 토하고 어, 설사하고 해가지고 오늘은 저 혼자 어, 여행 떠난다는 기분으로 잠깐 나갔다 옵니다. 집에 있으니까 허리가 아파요. 잠깐 바람 좀 쐬고 올게요.
근데 밀치가 가성비가 좋아. 맛에 비해서 저렴해.
어, 옛날에는 더 쌌는데 갈수록 단가가 올라가요.
그 사람들이 밀치를 좀 많이 찾대.
예.
여기는 중앙시장.
식감이 좋잖아.
예.
싱싱한 횟거리가 아주 많아요.
고기 한 마리 해가요. 이만 원치 해도 되고.
네. 까칠하신 분이에요. 음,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아요. 통영은 꿀땅 유명하죠. 바다가 여전히 이쁩니다. 여러분, 혼자 이순신 공원 왔는데요. 돌에 걷다가 넘어졌어요. 통영 컴포즈. 바다도 보이는 컴포즈. 이곳에서는 쌀과자도 주네요. 서비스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충전기도 빌려주셨습니다. 지금 남편이 어제 설사를 해서 홍시를 샀어요. 이게 오천 원어치 많지요. 아직 자고 있어가지고 좀 이따 들어가려고요. 카톡을 안 보내요. 통영 한 달 살기 강추합니다. 저희는 지금 점심 먹고 통영 해저터널에 와 있습니다. 낚시가게 왔어요.
이거는 뭐야, 밑에?
낚시가게에서는 눈이 반짝반짝하는 남편. 저는 지금 혼자 어디죠? 미륵산 가려고 버스 탔습니다. 통영 이백 번.
통영 서호시장에서 이백 번을 타고 금방 이렇게 미륵사 용화사에서 내렸어요. 내렸더니 이렇게 입구라고, 용화사 입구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이 길 따라서 한 시간 반 동안 올라가 볼게요. 아, 저는 지금 미륵산 정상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길은 어렵지 않아요. 조금 언덕 있어서 숨이 찰 것. 아직 바다는 보이지 않고. 어, 정상 가려고 했는데 지금 공사 중 출입금지입니다. 돌아서 가볼게요.